이스라엘 왕들의 결혼식 노래. 시 45편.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불행하게도 이스라엘 민족은 혼인에 있어서 일부 다처제를 취하였습니다. 9절. 하나님은 사람의 혼인에 있어 일부 다처제나 일처다부제를 금하시고 일부일처제를 원하셨습니다. 창 22-24 딤전 32 16 등. 시편 45편의 핵심은 다윗 가문 출신의 한 왕을 사모하면서 그 왕을 하나님으로 7절, 그의 통치를 영원한 것으로 지칭합니다. 6절. 이는 다윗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히 1 8-9. 히브리서 기자는 20편 45편의 6-7절을 인용하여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과 신성을 논증합니다. 히 1 3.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된 말씀입니다. 496렘 23 5-6교 58뒷 23요일 520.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건에서 하나로 결합됩니다. 그것은 선지자들이나 시편 기자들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신약에서 성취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히 1 8-9.